안녕. 방금 접속하자마자 그 클래스 버프 생겨가지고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이런 게 나왔거든? 한번 새로 오늘 업데이트된 건데 뭔지 보러 가자. 클래스 버프를 올릴 수 있대요. 기사 330포인트, 전사 248포인트, 암살자 379포인트, 궁수 315, 기계공 326, 마법사 403, 사제 561. 근데 잠만. <laughs> 뭔데 나 이렇게 많지? 나 전사 키웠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나 전사 키운 기억이 없는데? 나 잠깐만 당황스럽다. 잠깐만, 나 진짜 당황스럽다. 전사 뭐 키웠지? 나 전사 뭐 키웠니, 진짜? 전사 5초월은 비스카밖에 모르겠는데? 비스카 하나. 비스카 하나. 비스카 하나, 가우 3초월. 헐, 스칼렛도 3초월이네? 아, 내가 2초월이 좀 있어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 근데 이거 클래스 버프는 어디서 보는 거니? 이거 바로 가기 말고 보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아, 여기 클래스 버프. 아무튼 좀 의심이 가는데? 물음표. 특성 직업에 적용되는 버프입니다. 클래스 버프를 강화시켜 내가 즐겨 쓰는 직업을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클래스 버프는 올리고 싶은 버프의 직업과 동일한 직업의 클래스 포인트를 소모하여 클래스 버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영웅을 획득하거나 영웅의 레벨을 올리거나 영웅을 각성 또는 초월하면 그 영웅의 직업에 맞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기 하면 숫자가 있겠지? 수치 없나? 숫자! 숫자 없어? 아니, 자세히 보기가 내용이 똑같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나 이거 그냥 다 깡공 올려주면 되는 것? 근데 이게 체력이랑 공격력밖에 없어서 올릴 게 마땅히 없는 것 같아. 최대 체력, 최대 9레벨, 11.2% 강화하기. 짠! 필요 포인트 50. 50이면 또 누구 키워야 되는 거지? 전사는 이게 딜탱, 아, 이게 딜탱 둘 다 있어가지고 애매하잖아. 근데 내가, 아, 전사가 좀 애매하네. 내가 비스카를, 가우를 심심하면 딜셋하고, 심심하면 탱셋하고 그냥 입혀줄 수 있는 거 입혀주는데, 전사 좀 애매하다. 이거 뭘 줘야 되지? 얘는 무조건 체력이고, 전사는 애매하고, 암살자는 공격력. 짠! 다음 필요 포인트 50포인트. 암살자, 이거 어떻게 얻는 거랬지? 획득, 레벨, 각성 또는 초월? 아, 잠만, 이거 39포인트인데 이거 암살자 레벨업 시킬 거 있나? 각성이랑 초월은 못하고.
레벨업 시킬 친구가 있나 한번 봅시다. 근데 경험치 물약이 없을 것 같은데. 에피스 90이면 만렙인 거고. 그 다음에 니아 만렙 찍어주자. 니아 내가 저번에 못 찍어준 만렙 인제서야 찍어줄게. 근데 내가 물약이 별로 없네. 미안해. 아이씨. 내가 요즘 그걸 안 돌아가지고. 방금 레벨 올라가지고 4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살짝 뜬 것 같거든. 레벨 1당 1포인트인가 봐. 와, 이거 레벨 작도 해야 되네. 그러면은 나는 옆으로 키운 보람이 생기는걸. 크, 5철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개. 옆으로 키운 보람이 <laughs> 생기는데? <laughs> 인제서야? 너무 좋다. 그리고 암살자. 아유, 6포인트? 레벨업 6개 더 시켜줄 애 없나? 내가 안 키운 애들 중에 암살자가 없었나? 6포인트에서 저거 레벨업 더 시켜주고 싶다. 암살자가 세지면은 나는 기뻐요. 이거 6레벨 더 올릴 수 있나? 이 정도 물약으로? 84밖에 안 되는데? 이걸로도 안 될 것 같고. 87? 5. 좋은데? 그러면 이걸 다시 찍을 수 있나? 안 오르네. 레벨업 하면 준다며요. 포인트. 준 건가? 아닌데? 레벨업 하면 주신다면서요. 쪼랩을 레벨업 시켜야 되나? 쟤 암살자 아니었던 거야, 쟤는? 나 누구 레벨업 시켰어? 암살자 아니니, 쟤? 쪼랩 없나? 레이나? 에르제? 에르제? 에르제 레벨 조금 올려볼까? 뭐지? 60. 짠. 총 46포인트. 아, 이때는 레벨 낮아서 레벨당 포인트를 조금만 주나봐. 그런가 보다. 좀 그러네. 그 시기 하다야. 그 다음에 궁수. 궁수도 그냥 닥치고 깡공. 근데 뭔데 궁수는 315포인트나 있지? 내가 궁수, 루나, 아르크, 디마이를 내가 올렸나? 섭스한다고? 섭스한다고 올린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셀레네, 데키나. 맞네? 어? 얀느도 있어, 심지어. 와, 나 궁수 왜 이렇게 많이 키움? 오, 진짜? 궁수 봐봐. 셀레네, 루나, 아르크, 얀느, 레퀴나.
어? 어? 5개나 있네? 5초월이? 디마일은 3초월이네. 섭스 하려고 조금만 올렸네. 근데 되게 많다, 생각보다. 나 지금 내가 어떤 애를 얼마나 키웠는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어. 이 클래스 버프 덕분에. 기계공은 326포인트. 기계공이 암살자보다 적다? 적다? 기계공이 암살자보다 적다고? <laughs> 나 기계공 많이 키운 것 같은데 잠만. 암살자부터 5초월 세보자. 하나, 로이 하나. 뭐야, 로이 하나밖에 없잖아. 글라디 있을 텐데. 라우디아. 아, 내가 꼬키했네. <laughs> 글라디. 그래, 이렇게 세 마리잖아. 아니, 세 명. 잠깐만, 암살자. 뭐지? 에피스는 레벨이 높고, 에제키엘 레벨 높고, 니아 레벨 높고. 잠만. 아, 2초월이 많네. 아니, 여기 안 키운 애들도 많은데? 기계공이 억수로 적어서 그런 건 아닐까? 기계공을 세볼까? 기계공, 미르르, 미르르, 아네트, 크로우. 나 크로우 섭스 보려고 5초 해놓고 아직도 안 봄. 섭스 언제 보지? 카라. 아니, 5초월은 더 많은데? 라크락도 3초월. 근데 그 다음에 갭이 좀 크네. 로지나네. 로지나 미트라. 좀 당황스럽다, 근데. 그러면은 클래스 버프. 그 다음 이제 마법사. 잠만. 마법사는 왜 403이야? 내가 사제는 내가 사제 모든 캐릭 다 있어. 걔는 이해가 가겠는데 얘는 왜 그런 거죠? 나 마법사 많이 키웠니? 세볼까 또? 마리아 하나, 아이샤 하나. 나 아이샤 언제 꼬키했지? 아이샤는 꼬키인가? 아무튼 레위, 3명. 알테는 진짜 꼬키다, 레알. <laughs> 아, 베로니카, 닉스, 5초월 6명이네? 놀랍네? 뭐지? 당황스럽다. 5초월 왜 이렇게 많아? 와, 나 마법사 왜 이렇게 많이 키웠지? 나 진짜 당황스럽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버프가 있으면은 버프 높을수록 애들 많이 키울수록 버프가 높은 거 아니야? 뭐지? 아, 힐러. 사제는 높을만해. 내가 5초월 많은 것 같아, 사제는. 프레이, 카올라. 아, 카올라 불쌍해. 맨 처음에 꼬시고 나서 몇 번 쓰다가 메이 떡상하고 버려졌어. 레피 셋, 그 다음에 메디아나 넷, 라브릴 5, 시아 6, 메이 7, 윤호 8, 보두앵도 3초월, 레오도 3초월, 와, 5초월 8개야. 나 3초월 90도 있고, 라이아스도 90이네. 레벨은 높다야. 카산도 있고. 근데 나 사제는 거진 다 키웠네? 루시아스 이거 2초월도 안 해줬네? 와. 와, 근데 진짜 놀랍다. 내가 언제 이렇게 많이 키웠지? 사제는 체력을 좀 주자. 왜냐면은 체력 없어가지고 반지 끼워주지 않아? 그치? 그래가지고 안 죽게 하려고. 공격력도 좋긴 한데 나는 반지 맞춘 사제가 없어서 힐량은 빵빵할 거니까. 그러면 이 전사가 문제네. 전사는 공격력을 줘야 할지 체력을 줘야 할지 모르겠어. 얘가 지금 제일 난제야. 내가 전사가 비스카랑 가우밖에 안 써. 근데 그마저도 잘 안 써. 비스카는 지금 이거는 탱셋이, 탱 이거 여기 탱템 뺏어왔네. 여기 탱 슬롯인데. 비스카는 딜셋이랑 탱셋이랑 두 개 따로따로 있긴 한데, 가우도, 가우도, 이게 무슨 초특이더라. 이거 3스 쿨감밖에 안 찍었네? 아, 가우 내가 완전, 이거 봐, 룬에다가 탱도 안 박아줬어. 탱룬 안 박아줬어. 그거 뭐야. 그 마피감 그런 거 있잖아. 요런 거, 요런 건가? 요런 거, 피감. 요런 거 안 박아줬어. 완전 격앙 3개잖아. 요 쓸모없는 백화룬들. 뭔가 괜찮아 보이는 룬이 하나 있네. <laughs> 근데 전사 뭐 찍어줘야 되지? 이거 진짜 너무 최대 난제다. 그리고 이거 하면서 이번에 이 모험들 그거 다 횟수 줄어가지고 좋다. 이거 다 3번씩으로 바뀌었네. 고대금고 3번 됐고, 토벌도 3번, 그리고 상던도 3번 됐는데 개수는 훨씬 늘어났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17개? 이게 말이야 방구야. 한 바퀴에 17개면 3바퀴면은 몇 개니? 저거 곱하기 3 하면 얼마야? 51? 51이구나. 맞나? 나 계산 못해. 아무튼. 그러면은 옛날에는 여기서 15개인가 밖에 못 얻었을 거야. 3, 4. 옛날에 어떻게 됐지? 3, 4, 5, 6, 7, 하고 8, 9, 아니야, 8, 10, 15, 20 이렇게 됐나? 아무튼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만 이렇게 주니까 클래스 버프도 생겼고, 그치? 이거 열심히 해야겠는데? 이거 무돌 더 열심히 깎아야 되는데, 이거 모든 캐릭터 5초월이라는 목표에 더 힘을 실어주는 그런 업데이트는 됐는데, 뭔가 기분이 좋으면서도 좀 찜찜한 게 영. 아무튼 앞으로는 더 열심히 킹스를 해야겠네. <laughs> 나 진짜 빨리 모든 캐릭터 다 찍어줘야겠어. 지금 아직 못 키운 애들 많으니까 아직 나 초월도 안 해준 애들 아직 많아. 여기 봐봐. 릴리아, 세리아, 도자르타 얘네 아직 초월도 못 해줬잖아. 얼른 돌 깎아야겠다. 나 돌 몇 개 있니? 성장에 있지. 돌 25개니까 앞으로 한 100개 더 깎아야겠다. 이번 달에만. <laughs> 그 불가능. <laughs> 불가능. 아무튼 이거 뭔가 기분 좋다. 클래스 버프. <laughs>